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군사무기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대한민국 단결티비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후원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인도의 한국산 K nine 바지라 자주포와 파키스탄의 중국산 에스에이치 십오 자주포가 불과 수킬로미터 앞에서 대치하며 이천십구 년 라다크 분쟁 이후 팔 년 만에 리벤지 매치가 예고돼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대결이 K nine 자주포가 서방권을 넘어 세계 최고의 자주포로 자리매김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이번 긴장의 발단은 사월 이십일 인도령 카슈미르 파할감에서 벌어진 참극으로 이슬람 무장 세력이 관광객을 향해 무차별 총격을 가해 스물여섯 명이 사망했고 카슈미르 기반 무장단체 저항전선이 이를 자행했다고 주장하며 파키스탄 배후설이 급부상했습니다. 분노한 인도는 팔십 년간 유지된 인더스강 수자원 협정을 파기하고 외교관 추방과 무역 중단 등 사실상 단교에 준하는 제재를 단행했고 사월 이십육일 실질 통제선에서 양국 간 총격전이 발생했습니다. 파키스탄은 인도 드론을 격추하고 인도군 초소를 드론으로 공격하며 맞대응했고 인도는 전면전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유엔의 지원을 요청한 쪽은 파키스탄이었으나 국제사회의 중재 노력에도 양국은 핵보유국이라는 특수성을 지닌 채 군사력을 국경으로 대거 증강하는 중입니다. 특히 파키스탄은 사거리 오십삼 킬로미터를 자랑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오십이 구경포 장착 차륜형 자주포 에스에이치 십오 이백 문을 전진 배치했고 인도는 한국산 케이 나인을 라이선스 생산한 케이 나인 바지라 백 문을 실전 배치해 사실상 중국과 한국의 대표 자주포가 맞붙는 대리전 양상이 형성됐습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 라다크 분쟁 당시 이미 한 차례 포격전을 벌였던 전례의 연장선상으로 이번에는 양국의 군사 기술과 운용 능력 그리고 국제 방산 시장에서의 위상까지 걸린 상징적 충돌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라다크 분쟁 당시 파키스탄군은 중국산 에스에이치 십오 자주포 삼십육 문으로 선제 포격을 감행했지만 인도군은 실전 배치된 지 불과 일 년도 안 된 한국산 케이 나인 십 문으로 응수했습니다. 전력 비율만 보면 삼 점 육 대 일로 인도군이 압도적으로 불리했지만 케이 나인은 목표 지점을 정밀하게 타격한 반면 에스에이치 십오는 표적을 전혀 맞히지 못하며 완패를 당했습니다. 이 결과에 충격을 받은 인도군은 케이 나인의 성능을 높이 평가해 초도 도입 완제품 십 문에 이어 케이 나인 바지라라는 명칭으로 구십 문을 현지 조립 생산, 총 백 문을 확보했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 문을 추가 도입해 한국산 자주포만 이백 문을 운용하게 됐습니다. 이에 맞서 파키스탄은 이천십구 년에 참패를 설욕하고자 구형 에스에이치 십오를 대체할 업그레이드 모델 에스에이치 십오 이백삼십육 문을 도입했습니다. 에스에이치 십오는 중국 최신형 자주포 피씨엘 일팔일의 수출형으로 나토 표준탄과 정밀 유도탄을 운용할 수 있으며 디지털 사격 통제 장치, 반자동 장전 시스템, 장갑 캐빈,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까지 갖춰 문당 분당 마흔여섯 발의 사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에스에이치 십오조차 케이 나인의 상대가 되기 어렵다고 분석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중국 차륜형 자주포 특유의 설계 한계로 사격 시 반동 제어를 위해 지면에 두 개의 스페이드를 박아 고정하는 방식을 사용해야 하며, 이를 위해 곡괭이로 지면을 평탄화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중국 관영 매체 보도에 따르면 이 방열 과정에만 팔 분 이상이 소요되며 히말라야 고산지대의 경사진 지형, 얼어붙은 동토 자갈과 암반 지면은 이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게다가 에스에이치 십오에는 완전 자동 장전 시스템이 없어 일 킬로그램이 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승무원들이 직접 운반, 삽입, 신관 설정, 장약 준비를 해야 하며 이 과정에 한 발당 삼십 초에서 일 분가량이 걸립니다. 사격 제원 입력과 계산도 수동으로 이루어지고 포신 회전 고저 조정 역시 유압식이지만 최종 미세 보정은 승무원의 손에 의존해야 하죠. 결국 이런 구조적 한계로 인해 에스에이치 십오는 기동성과 화력 지속 능력에서 케이 나인에 크게 뒤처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 군사 전문가들의 공통된 평가입니다. 그러므로 팔 분이라는 에스에이치 십오의 방열 시간은 어디까지나 승무원들의 체력이 최상일 때를 전제로 한 수치이며 실제 고산지대의 저산소 환경, 극심한 일교차, 실전 상황의 긴박함은 이 시간을 훨씬 더 늘리고 승무원들의 판단력과 체력 소모를 가속화합니다. 반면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는 단 삼십 초 만에 방열을 완료하며 준비 직후 십오 초 내에 세 발의 초탄을 연속 발사할 수 있습니다. 이를 보수적으로 계산해도 케이 나인 십팔 문이 최대 지속 사격 속도를 유지할 경우 팔 분 동안 오백사 발을 쏟아부을 수 있으며 이는 모두 차내 적재 탄약으로 가능해 재보급 없이도 가능합니다. 즉, 에스에이치 십오가 방열을 마치기도 전에 반격 기회 없이 전멸할 위험이 크다는 뜻입니다. 궤도형인 케이 나인은 차륜형 에스에이치 십오보다 훨씬 뛰어난 반동 제어와 사격 안정성을 자랑하며 세계 최고 수준의 아이에스유 서스펜션과 최적화된 포탑 배치 덕분에 스페이드 없이도 안정적인 사격이 가능합니다. 이 덕에 험준한 지형에서도 차체 흔들림을 최소화하고 연속 사격 시 포신 방향과 명중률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압식 장전 보조장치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십 초 이내에 장전할 수 있어 외부에서 무거운 포탄을 수동 장전해야 하는 에스에이치 십오와는 비교 불가의 효율성을 보입니다. 여기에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한 최신 사격 통제 시스템은 표적 데이터를 자동 산출해 포탑을 오 초 내에 정밀 조준하며 지피에스 관성항법 장치가 결합된 통합 시스템이 고산 지형에서도 탄도와 표적 오차를 보정합니다. 실제로 케이 나인은 인도군에 처음 도입될 당시 서부 사막지대 운용을 전제로 했으나 중국과의 국경 분쟁이 격화되자 해발 삼천 미터가 넘는 라다크 고산지대에서 일 년간 혹독한 운용 시험을 거쳐 완벽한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드는 의문은 중국과 파키스탄이 케이 나인보다 우수하다고 주장하며 궤도형 자주포 피엘제트 공오의 수출형을 개발하고도 왜 인도 국경에서는 전혀 쓰지 않느냐는 점입니다. 이는 피엘제트 공오가 심각한 반동 제어 결함을 안고 있어 고지대나 불규칙한 지형에서 장시간 사격 시 포신 정렬과 명중률 유지가 어렵고 구조적 스트레스로 인한 부품 수명 저하 문제가 지속적으로 보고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차륜형 에스에이치 십오는 팔 분에 달하는 방열 과정을 거치면 반동 제어가 가능하지만 중국의 궤도형 자주포 피엘제트 공오는 평지에서도 반동 흡수에 실패해 차체가 뒤로 밀리는 사례가 빈번하게 보고됩니다. 특히 고산지대의 경사진 지형에서 차체가 밀리거나 기울어질 경우 발사 순간 포신 방향이 불과 십이 도만 변해도 삼십 킬로미터 사거리에서 착탄 지점이 오백에서 천 미터나 빗나가며, 이는 최악의 경우 아군을 오인 타격하는 심각한 전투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히말라야의 강풍과 저기압 환경은 이러한 명중률 저하를 더욱 심화시키며, 실제 중국군 내부 보고서에서도 피엘제트 공오가 장시간 사격 시 포신 안정성을 확보하지 못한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파키스탄은 고지대 운용에서 피엘제트 공오의 반동 제어 문제를 우려해 결국 에스에이치 십오를 선택했지만, 에스에이치 십오 역시 차륜형 구조 특성상 케이 나인에 비해 명확한 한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즉, 파키스탄이 선택할 수 있는 중국산 자주포 옵션은 이미 설계적 약점을 안고 출발한 셈이며, 이는 인도군이 운용하는 케이 나인 바지라와의 정면 대결에서 근본적인 불리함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케이 나인은 세계 자주포 시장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며 튀르키예, 폴란드, 핀란드, 에스토니아, 노르웨이, 이집트, 인도, 호주, 루마니아, 한국 등 열 개국에서 실전 배치를 통해 이미 그 성능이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케이 나인 유저클럽은 원산지 한국이 아닌 폴란드에서 처음 개최되었다는 점에서 상징성이 크며, 폴란드는 최종적으로 육백칠십이 문의 케이 나인을 운용할 예정으로 한국을 제외하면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수량을 보유하게 됩니다. 이는 케이 나인의 글로벌화가 단순한 수출 실적을 넘어 주요 운용국이 주도적으로 국제 협력을 이끌어낼 만큼 깊이 뿌리내렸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행사에는 각국 포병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운용 노하우와 실전 경험을 공유했고, 스웨덴과 덴마크 등 잠재적 도입국도 참관해 케이 나인의 성능과 다양한 활용 사례를 면밀히 검토했습니다. 특히 노르웨이의 혹한, 핀란드의 빙설지대, 폴란드의 늪지, 호주의 사막, 한국의 산악지형 등 서로 다른 기후 지형에서의 운용 경험이 교환되며 케이 나인이 어떤 환경에서도 백 퍼센트 작전 수행이 가능하다는 자신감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폴란드 노바덴박 훈련장에서 진행된 실제 사격 훈련으로, 폴란드 디펜스 인사이트에 따르면 당시 강풍, 저온, 폭설, 모래폭풍이라는 악조건 속에서도 케이 나인은 폴란드산 탄약을 사용해 전 목표를 백 퍼센트 명중시키며 안정적이고 강력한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훈련을 지휘한 보이체프 다프카 대령은 케이 나인의 우수성은 알고 있었지만 세계 각국 운용자들의 실제 증언과 사례를 직접 듣고 나니 우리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폴란드 개최 유저클럽은 케이 나인이 더 이상 한국의 무기에 머무르지 않고 전 세계 포병 전력의 표준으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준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과거 한국 방위산업은 해외 부품을 단순 조립해 저가로 판매하는 방산 아류라는 비판을 받았지만, 이 시기의 경험 축적이 오늘날 한국을 모듈형 설계의 선도 국가로 도약시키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모듈형 설계는 각 부품을 분리 교체 개량 보충할 수 있어 유지보수와 성능 업그레이드에 탁월하며, 현재 한국은 높은 국산화율과 독자 기술 개발을 통해 부품 단위 패키지 설계를 자유롭게 구현할 역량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궤도 차량 개발 사업팀 이선호 팀장은 과거에는 외산 부품 조립에 불과하다는 폄하도 있었지만 기초부터 시작해 이제는 모든 부품을 설계 패키지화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렀고, 이것이 곧 우리의 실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설계 철학은 케이 나인 수출 경쟁력의 핵심이 되었으며, 폴란드는 케이 나인의 자국 더블유비그룹의 토파즈 통합 전투관리 시스템을 탑재했고, 호주의 에이에스 나인은 이오에스사의 첨단 원격 사격 통제체계와 추가 장갑 센서를 통합한 고급형으로 완성되었습니다. 각국의 다양한 시스템 통합에도 케이 나인은 완벽한 호환성과 안전성을 유지하며, 이는 단순 부품 교체가 아닌 개발 초기부터 유지해온 모듈형 설계와 철저한 품질 관리 덕분입니다. 얼마 전 인도군 관계자는 케이 나인의 유지보수 비용이 기존 러시아제 이에스 십구 무스타 에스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저렴하다며 강한 만족감을 표했고, 이러한 평가가 두 번째 대규모 계약 체결의 핵심 배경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수출이 케이 나인의 잠재력을 시험하는 성격이었다면 두 번째 계약은 오 년간의 실전 운용 데이터와 성능 검증을 바탕으로 한 전략적 선택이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입장에서도 첫 인도 수출은 큰 도전이었는데, 초도 십 문은 한국에서 완제품으로 납품했지만 나머지 구십 문은 인도 현지 공장에서 생산하는 조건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인도는 아이티 소프트웨어 분야에서는 강점을 가졌지만 케이 나인이 요구하는 정밀 기계공학과 고도 제조력은 부족했기에 한국의 베테랑 엔지니어들이 장기간 인도 엘앤티 기술진을 직접 교육하며 생산 기술을 전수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 년까지 구십 문 전량이 완벽하게 납품되었고, 엘앤티는 이를 다섯 개 연대에 배치하며 본격적인 현지화를 시작했습니다. 인도 방산 전문가 아제이싱은 엘앤티는 한화의 기술 지원을 통해 자주포 생산 역량을 확보했고, 이는 인도 제조업 자립도의 전환점이 되었으며 한국 엔지니어들은 끝까지 가르치기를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두 번째 계약에서는 이미 엘앤티가 케이 나인 생산 노하우를 내재화한 덕분에 초기 불량률과 조립 오류가 크게 줄었으며, 이 경험은 폴란드, 루마니아의 케이 나인 현지화 프로젝트에도 고스란히 적용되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은 인도의 케이 나인 추가 도입을 명백한 군사 정치적 위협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 년간 인도 현지에서 우수성을 입증하며 추가 계약까지 이끈 케이 나인과 달리 중국의 궤도형 자주포 피엘제트 공오는 고산 지형에서 사용 부적합 판정을 받으며 사실상 배치가 중단되었습니다. 히말라야 고지대의 암석 자갈 빙설 지반은 평탄하고 단단한 방열 지점을 찾기 어려운데, 피엘제트 공오는 극심한 반동을 제어하지 못해 발사 후 위치가 틀어지고 해발 사천에서 오천 미터에서의 낮은 공기 밀도는 오히려 반동 충격을 포신과 차체에 더 강하게 전달해 구조 안정성을 해칩니다.
무거운 포탑과 긴 포신으로 인해 무게중심이 높은 피엘제트 공오는 좁은 능선에서 균형을 잃기 쉬웠고, 결국 중국과 파키스탄은 궤도형 대신 스페이드를 세 개나 설치해 반동을 억제할 수 있는 차륜형 에스에이치 십오와 피씨엘 일팔일 배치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지난 오 년간의 실전 운용 결과는 케이 나인과 피엘제트 공오의 차이를 극명하게 드러냈고, 인도의 케이 나인 추가 도입 결정은 중국에 큰 당혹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얼마 전 말 많던 사우디아라비아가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에 깊은 관심을 보이며 고위 관료들을 비밀리에 한국으로 파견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중동 무기 시장의 판도 변화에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과거 칼레드 비아리 국방차관의 방한에 이어 최근에는 카이 관계자와 실무회의를 진행하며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을 위한 구체적인 협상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에스엔에스에 공개되었다 곧 삭제된 사진 속 전투기 명칭이 킹덤스 파이터 이십일로 표기된 점은 사우디 내부에서 이미 전략적 전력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검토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와 같은 움직임은 미국과의 외교 갈등으로 에프 삼십오 도입이 어려운 상황, 유럽의 인권 문제 제재, 러시아의 개발 지연과 불확실성, 중국의 현지 생산 조건 등 여러 대안들의 제약 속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현실적이고 신뢰 가능한 선택지로 부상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미국의 이스라엘 우위 보장법으로 인해 중동 타국의 에프 삼십오 도입이 사실상 불가능해지고, 유럽의 에프씨에이에스 및 지씨에이피 같은 육 세대 전투기 프로젝트들이 사우디의 참여를 꺼리는 분위기에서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빠른 양산 일정과 장차 무인기 통합 패키지 제안까지 병행하며 독보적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에프씨 삼십일 전량 현지 생산이라는 파격 제안을 하고 러시아가 아직 실물조차 없는 수호이 칠십오를 들고 나왔지만, 나토 표준에 맞춰진 사우디 공군 체계와 호환성 면에서도 한국이 훨씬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일본의 군사 전문 매체인 디펜스 재팬 역시 이와 관련해 사우디는 기술 이전과 무기 규격, 외교 리스크를 종합 고려할 때 한국산 전투기 외엔 선택지가 없다고 평가한 바 있으며, 실제로 사우디와 카이 간 논의는 단순 구매를 넘어 장기적인 방산 협력 가능성까지 검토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현재 이백삼십여 대의 에프 십오 계열 전투기, 칠십이 대의 유로파이터 타이푼, 그리고 노후기체인 파나비아 토네이도를 포함해 나토 규격 기반의 무기체계를 운용하고 있으며, 이쓰리 조기경보 통제기, 사브 이천 조기경보기, 공중급유기, 훈련기, 정비 인프라까지 모두 나토 표준에 맞춰 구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전력 운용 환경 속에서 중국이 제안한 에프씨 삼십일 스텔스 전투기의 도입은 통신 무장 지휘체계 통합의 구조적 비호환성이라는 치명적인 문제에 직면할 수밖에 없으며, 이를 해결하려면 미국과 유럽이 소프트웨어 소스코드 개방을 허용해야 하지만 정치 외교적 기후로 그 가능성은 사실상 제로에 가깝습니다.
반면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처음부터 나토 규격에 따라 개발되었으며 공대공 무장으로 미국산 에이아이엠 백이십 암람, 유럽산 미티어, 독일산 아이리스티, 국산 무기까지 폭넓게 통합이 가능한 개방형 플랫폼이라는 점에서 사우디의 기존 전력과 무리 없이 연계 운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천이십팔 년 이후 블록쓰리에서 내부 무장창을 갖춘 오 세대급 기체로 진화하고 이천삼십오 년까지 에프 사백십사급 국산 엔진 개발이 완료되면 주요 구성 요소를 완전 자립화하게 되어 무기 수출 규제를 받지 않으려는 사우디 입장에서는 매우 매력적인 대안이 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사우디에서 열린 세계 방산전시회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국산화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의 엔진 실물을 직접 전시하며 큰 관심을 받았고, 만약 사우디가 블록쓰리 공동개발의 자금 지원 방식으로 참여한다면 제한적 예산으로 설정된 현재의 성능 상한을 넘어선 보다 고성능의 기체로 발전할 가능성도 충분하다는 분석입니다. 더욱이 빈살만 왕세자가 방한 당시 에이디디를 직접 방문해 이 연구소를 사우디로 통째로 옮기고 싶다는 발언을 했던 사실은 한국 국방기술에 대한 사우디의 신뢰를 단적으로 보여주며, 이후 사우디 정부가 한국 에이디디를 모델로 삼아 자국 내 국방과학기술연구소를 설립하고 싶다는 입장을 공식 채널을 통해 전달한 점은 양국 간 협력의 폭이 단순한 전투기 거래를 넘어 방위산업 생태계 구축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방증합니다. 사우디가 기존 무기체계를 유지하면서 군사 주권과 방산 자립을 동시에 추구하려 한다면 정치적으로 중립적이며 실전성과 기술력을 동시에 입증한 한국만큼 현실적이고 전략적인 파트너는 없습니다. 외산 무기 직도입에 의존해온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제는 과학기술을 통한 자주국방 실현이라는 전략적 목표를 세우고 있으며, 한국산 무기를 직접 운용해본 후 한국 방문까지 거친 뒤 이게 정답이다라는 결론을 내렸다는 점은 양국 협력의 방향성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실제로 지난 일월 이일 미국 경제지 포브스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세계 강대국 순위를 발표하면서 리더십, 경제 영향력, 정치 영향력, 국제 동맹, 군사력의 다섯 가지 요소를 평가 기준으로 제시했고, 한국은 강력한 군사력 부문에서 미국, 중국, 러시아, 영국, 독일에 이어 세계 육 위에 올라섰습니다. 특히 보고서는 한국이 첨단 방위기술과 높은 자립 국방력을 기반으로 급부상하고 있다고 분석했으며, 그 뒤를 이어 프랑스, 일본 그리고 구 위에 사우디아라비아가 이름을 올렸는데, 사우디는 대부분의 전력을 해외 수입 무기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에서 대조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수입 무기에 막대한 비용을 들이던 사우디가 이제 그 자금을 한국으로 향하게 한 결정적 계기 중 하나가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입니다. 반면 중국은 최근 에프씨 삼십일을 젠 삼십오로 이름을 바꾸고 야심차게 공개했지만, 지난 십일월 베이징 주하이 에어쇼에서 처음 대중에 선보인 이 기체는 수차례 설계 변경에도 불구하고 양산은커녕 개발 완료도 이루지 못한 상태입니다. 에프 삼십오와 흡사한 외형과 기술 적용이 눈에 띄지만 이는 오십 티비에 달하는 미국 에프 삼십오 기밀을 해킹한 결과라는 의혹과 맞물려 표절형 개발이라는 오명을 피하지 못하고 있으며, 실제로 업계에서는 젠 삼십오의 일부 구성 요소와 설계 변경이 미국 기술의 흔적을 반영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스텔스 전투기의 필수적인 고성능 엔진 개발에 있어 더블유에스 십삼 이, 더블유에스 십구 등 다양한 모델을 시도했으나 고장률과 연료 효율 문제로 여전히 실패를 반복하고 있으며, 경전투기였던 에프씨 삼십일을 다목적 기체로 무리하게 개량하는 과정에서 기체 무게와 기동성에서 구조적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미 나토 표준에 부합하는 무장통합 능력과 실질적 전력화 계획을 갖춘 상태에서 블록쓰리 이후에는 오 세대 전투기로 진화하고 국산 엔진까지 탑재할 예정이기 때문에 완성도와 현실성이 부족한 중국제 스텔스기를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으로 사우디의 선택을 받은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사우디는 정치적 제약이 없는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국방주권과 기술 자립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전략을 분명히 하고 있으며, 이러한 구도 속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한국 사우디 간 신방산 외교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스텔스 전투기의 경우 설계가 미세하게만 변경돼도 전체 스텔스 성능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중국산 전투기들이 겪고 있는 고질적인 내구성 문제 역시 이러한 한계의 결정적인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십일 년 중국 씨씨티비에서 방영된 군사 다큐멘터리 군무연거리에서는 진행자가 젠 십일 비 전투기의 외부 청소를 체험하는 장면이 소개되었는데, 당시 군 관계자는 물로 씻으면 기체 코팅이 벗겨지고 수분이 내부에 스며들어 부품 부식으로 이어질 수 있다며 마른 스펀지를 사용하는 드라이 클리닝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전투기가 비와 습기에 극도로 취약하다는 점을 방증하며 중국 전투기의 낮은 내구성과 복잡한 정비 문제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물론 젠 십을 제작한 청두항공공사와 젠 삼십오를 개발 중인 선양항공공사는 서로 다른 계열사이지만 두 곳 모두 중국 국영 항공산업집단인 에이브이아이씨 산하에 속해 있고, 기체 재료는 중앙항공재료과기유한공사 씨에이엠씨에서 공급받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알루미늄 합금, 티타늄 합금, 고온 코팅 소재 등 전투기 핵심 금속 소재와 외장 코팅을 제조하여 에이브이아이씨 계열 항공사들에 공급하고 있으며, 지난 이월 십일 발표된 계약에 따르면 젠 십 계약 갱신과 젠 삼십오 신규 제작분이 포함된 공급 계약이 체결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즉, 젠 삼십오든 젠 십이든 표면 코팅 재료와 내구성의 근본 문제는 특정 제조사가 아닌 전체 시스템 차원에서 비롯된 구조적 한계라는 분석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처럼 비열습도 정비 환경에 취약한 중국산 전투기는 동남아시아와 남미 일부 국가들에서 레이더 고장이나 항공전자 장비 오류 등의 불만이 제기되는 원인이 되었으며, 결국 사우디가 스텔스 기술의 완성도, 내구성, 무기 연동성까지 고려해 중국이 아닌 한국을 선택한 것은 전략적으로나 실무적으로나 당연한 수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의 검증된 기술력과 사우디의 강력한 자본이 결합해 방산 협력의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될 것이며, 케이에프 이십일이 그 중심에서 글로벌 스텔스 전투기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핵심 모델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양한 군사정보를 매일 신문처럼 알려드리겠습니다.